알렉스의 슈박스 되었습니다. 와, 네, 여러분 이렇게 세팅이 딱 돼가지고 어, 여러분들께도 좀 더 재밌고 어, 즐거운 재밌고 즐거운 아무튼 <laughs> 이제 패션 컨텐츠를 만들 건데 어, 여러분들께 진짜 실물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지금 제품을 이렇게 쌓아놨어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어, 노스페이스입니다. 어, 노스페이스가 정말 다양하고 많은 어, 브랜드들과 이렇게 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정말 좋아하고 그리고 이쁘다고 생각하는 브랜드들과 콜라보레이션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제품도 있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이거는 되게 유명한 제품이죠. 일반 노스페이스 눕시 제품이고요. 레트로 느낌으로 다시 제 컬러가 나왔어요. 오렌지 컬러도 나오고 블랙 컬러도 나오고 그레이 컬러도 나오고 또 뭐였지? 아, 뭐 그런 컬러가 나왔었는데, 이번에 제가 산 제품은 이 회색 컬러예요. 좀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뭔가 느낌도 있고 어, 고등학교 때 많이 입었던 느낌이라 가지고 이거를 한번 다시 재구매를 해봤습니다. 가격은 이십육만 구천 원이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저는 제 사이즈는 좀 항상 좀 크게 입어가지고 투 엑스 라지 입었어요. 미국 사이즈로는 엑스 라지로 되어 있고 아시아로는 어, 투 엑스 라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어, 아시아 핏을 보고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눕시 같은 제품은 어, 사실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나오자마자 온라인에서는 다 판매가 되었고, 그 주황색 제품이 있는데 이게 슈프림 노스페이스랑 굉장히 흡사하게 나와가지고 근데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네, 그것은 이미 막 뭐지 하루 거의 하루가 아니라 한 일주일 내에 물건, 제품들이 다 빠졌다고 합니다. 전 매장에. 근데 저는 사실 어 제가 살 수 있었을 때는 다 있었는데 제품이 저는 그레이 컬러를 골랐어요. 어 슈프림 노스페이스보다는 전 좀 이렇게 이런 감성감성한 레트로 옛날 느낌이 좀 더 좋아가지고 옛날에 이런 이 색깔로 한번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이거를 좀 갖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인사이드 포켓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어 조금 아쉬운 점은 예전만큼 털이 빵빵하지 않다는 거. 옛날에는 좀 털이 빵빵하게 나왔거든요. 슈프림 노스페이스 하면 이렇게 빵빵한 털이 약간 그게 좀 메리트였었는데 요즘에는 좀 조금 털이 좀 빠졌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사설업체에 맡겨야 되나? 응?
두 번째로 이 제품이 있습니다. 어, 뭐야, 그냥 등산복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여러분, 이 제품은 진짜 어, 정말 구하기 힘들었어요. 이게 그 준야 와타나베라는 그 일본 디자이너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한 제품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백팩이 있어요. 옷 안에 이렇게 백팩이 있는 거예요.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반대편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가방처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여행 다닐 때 이걸 쓰는데 물을 여기다 넣고 다녀요. 물. 그리고 이건 입었을 때 핏이 진짜 예뻐요. 딱 보시면 안에는 이렇게 어, 시원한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통풍도 잘 되고 어, 특히 운동할 때도 많이 입으신 것 같고 그냥 일반적으로 어, 외출복으로 입기에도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가죽 패치도 되어 있고, 예, 스웨이드 패치도 되어 있고, 그래서 네. 어, 이거는 사실 어, 우리나라에서 발매된 건 아니고 이제 일본에서 발매가 됐었었는데 어, 생각보다 반응이 좀 많이 뜨거웠었어요. 노스페이스랑 준야 와타나베 콜라보레이션 중에 가장 반응이 뜨거워서 어, 하이피스트나 이런 하이스노비티 같은 곳에서 많이 올라왔고요. 생각보다 바이럴이 많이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었던 아이템 중에 최애 아이템이에요. 그냥 편안하게 아웃도어로 입을 수 있는 것 중에서. 세 번째 제품은 어, 노스페이스 케이스스터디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처음에 이 제품을 봤을 때는 어, 이 인스타로 봤어요. 인스타로 이렇게 이렇게 보다가 어? 케이스 스터디에서 노스페이스를 한다라는 게 딱 뜨는 거예요. 근데 이 색깔, 이 하얀색 leopard하고 노란색 leopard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와, 이거 어떻게 나올까? 예전에 슈프림에서도 이렇게 약간 leopard식으로 나온 게 있었었는데 그랬는데 딱 이제 이렇게 발매가 됐습니다. 저는 엑스라지를 구입을 했습니다. 엑스라지를. 엑스라지라서 막 이제 굉장히 수량이 적었대요. 한 스무 개 정도가 엑스라지 나와가지고 어, 수량이 굉장히 적었다고도 합니다. 이걸 입었을 때 좀 많이 예쁘더라고요, 보니까. 어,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어, 털이 이렇게 빵빵하지 않아요. 눕시보다도 빵빵하지도 않고 그냥 거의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바람막이? 그 바람막이보다 조금 더 두꺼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lightweight이라고 적혀있네요. 가격은 정가는 삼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어, 조금 더 지금 많이 올랐어요. 이제 resell market에서는.
이제 마지막 제품은 슈프림 노스페이스입니다. 어, 여러분 이번에 인스타그램에 많이 돌았을 거예요. 이 제품을 가지고 되게 많은 분들이 이제 막 와 이게 발매된다 발매된다 했었는데 제가 가져왔습니다. 어휴, 이놈의 슈프림 노스페이스는 얼마나 구매하기가 힘든지 막 별 노력을 다 해가지고 진짜 어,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이렇게 옷 사기가 힘들어요. 음. 와우. 지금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아직 입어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바람막이, 원래 이제 기본 거의 노스페이스 바람막이를 그 디자인을 이제 양가죽으로 딱 만든 거예요. 그래서 가죽 자켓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초고퀄리티입니다. 심지어 양가죽으로 만들었대. 가격대가 어, 처음에 보고 많이 놀랐어요. 어, 이제 그냥 리테일 프라이스가 천구십팔 불, 한국 돈으로 한 백이십, 백삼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와, 그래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궁금해서. 아니 제품이 궁금한데 보고 싶잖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한번 보고 싶고 그 다음에 얼마만큼 만들었는지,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여기에 당연하게 예전에 맨날 이제 어, 슈프림 노스페이스 눕시 때도 항상 그랬다시피 이렇게 패치를 붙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붙였고, 여기에는 이제 기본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고퀄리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양가죽 자체가 좀 비싸기도 하고, 안에는, 안에는 되게 소-, 소재가 되게 부드러워요. 약간 이거 뭐라 그러지? 기모는 아니고 약간 아무튼 되게 착용자를 위해서 따뜻하게 입으라고 이 안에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보통 가죽 자켓 같은 경우에는 겉에는 되게 차갑거든요. 안에도 차갑고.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요. 네, 무튼 여러분 이거는 사이즈가 뭐 크게 나왔다고 조금 또 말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정 사이즈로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어, 그리고 웬만하면 어, 이제 너무 크게는 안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죽 자켓은 좀 너무 크게 입으면 또 이쁘진 않아요. 핏이 생각보다 정 사이즈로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개편된 버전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렇게 꼭 실물을 직접 이렇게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더 많이 해보겠습니다. 돈이 좀 많이 들겠지만 뭐 그까짓 거 좀 쓰죠 뭐. 어? 아무튼 여러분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요. 사이즈 같은 거 같은 경우 저한테 물어봐주세요. 제가 다 이렇게 답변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상 알렉스의 슈박스였습니다.
알렉스의 슈박스.
다음 편에서 봐요.